네, 오늘은 해석학 일의 섹션 오 점 이의 두 번째 내용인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평균값 정리, 이 Mean Value Theorem의 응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응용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 건데요. 먼저 오늘은 이 도함수의 부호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도함수의 부호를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해야 되는데요. 먼저 이 어떤 도함수가 인터벌에서 부호가 어떻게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에 대해서 상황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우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다 배웠던 내용입니다. 정리 오 점 이 점 구입니다. I가 인터벌이고요. F가 I에서 정의되어 있는 differentiable function입니다. 이때 이 다섯 가지 성질이 성립하는데요. 이 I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도함수 f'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f가 이 구간 i에서 monotone increasing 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strict하게 영보다 크게 되면 strictly increasing이죠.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잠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notone increasing이면 x가 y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와 에프와이의 그 크기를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에프엑스가 에프와이보다 더 클 수는 없는데 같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strictly increasing이라는 경우는 x가 y보다 작게 되면 에프엑스와 에프와이가 이 크기를 비교를 해봤을 때 같을 수는 없고 이 strict하게 이 부등호가 성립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f'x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monotone decreasing, 그리고 영보다 작으면 strictly decreasing. 이 monotone strictly는 아까 여기 등호 붙고 안 붙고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f'x가 영이 되면, 지금 이게 중요한데 이 구간 전체에서 f'x가 영이에요. 이러면 이 구간에서 f는 변화율이 없으니까 상수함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이 왜 여기 있느냐면 이 증명이 사실은 Mean Value Theorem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개 증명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한 가지만 해보고요. 이 번 증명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번 먼저 증명해 보겠습니다. 구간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f'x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가정했습니다. 우리가 보이고자 하는 것이 monotone increasing인 걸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엑스원과 엑스투 이렇게 두 개의 다른 원소를 선택을 해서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에프엑스원이 에프엑스투보다 작거나 같다. 이 사실을 증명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우리가 Mean Value Theorem을 활용할 건데요. 어떤 구간에서 하느냐면 엑스일, 엑스이가 있으니까 엑스일부터 엑스이 이 open interval에서 Mean Value Theorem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투 마이너스 에프엑스원은 f'c 곱하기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이 되는 c가 엑스원과 엑스투 이 인터벌 사이에 존재한다는 거죠. 그런데 조금 전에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 뒤에 값은 영보다 크게 되고요. f'c는 c가 지금 여기에 있고 엑스원, 엑스투가 i에 있으니까 c 역시 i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하기를 f'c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어요. 등호가 여기 들어가는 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보였기 때문에 monotone increasing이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Strictly가 되면 여기에 이제 등호가 붙지 않고요. Decreasing이 되면 반대가 되기 때문에 B번, C번, D번 증명은 A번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이번엔 이 번을 볼 건데요. 이 번은 조금 그 위에 네 개하고는 좀 달리 좀 독특하죠. Constant라는 사실이 이제 특징이 있는데요. Constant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constant가 아니다라는 것은 i에 어떤 두 원소가 존재해서 함수값이 다른 엑스원과 엑스투가 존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둘 중에 작은 걸 엑스일이라고 하고요. 큰 거를 엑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mean value theorem을 활용해 보면 이 항등식을 만족하는 C가 엑스일과 엑스이 사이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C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C는 I에 들어가서 f'x가 영이라는 가정으로부터 f'c가 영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값이 영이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이와 에프엑스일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아까 우리가 다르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모순이 됩니다. 그래서 함수 f는 항상 constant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가정이 i가 인터벌이기 때문에 이 다섯 개 성질이 모두 성립해요. 예를 들어서 다섯 번째 거 한번 보죠. 인터벌이 아니면 이렇게 생긴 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으면 어, 정의되어 있는 그 x 범위에서는 항상 f'x가 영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 함수를 상수함수라고 부르지는 않죠. 서로 다른 함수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게 모순이 되지 않는 이유는 f가 인터벌이 아닌 데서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터벌이 그러면 증명에서 어디에서 사용됐느냐, 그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는 이 부분에서 활용이 되는데요. 엑스일과 엑스이 사이에 어떤 c가 존재한다 할 때 이 c 역시 i의 원소가 된다. 이게 중요하게 쓰였거든요. 그래서 i가 인터벌이기 때문에 엑스일, 엑스이 두 점 사이에 어떤 점 c도 i의 원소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i가 인터벌이라는 것이 중요하게 사용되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아까하고 비슷하게 f'x의 사인 부호를 우리가 고려할 건데요. 아까는 인터벌에서 f'x의 부호를 고려했거든요. 이번에는 한 점에서 f'x의 부호가 결정되어 있을 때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f'c 한 점에서 이 부호가 영보다 클 때 그러면 마치 그림이 이렇게 될 것처럼 우리가 기대할 수도 있는데요. 즉 c를 포함하는 적당한 인터벌에서 이 함수 f가 increasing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질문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이건 사실이 아니에요. 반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실 책의 십팔 번 연습 문제인데요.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영이 아닐 때 x 더하기 이엑스 제곱 sin x분의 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x가 영일 때 영, 이런 함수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 prime 영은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 있는데요. 앞에서 아마 미분 계수가 일이 나올 거고요. 이 뒤에는 이 x제곱 때문에 실제로 계산해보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영이라서 f prime 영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 한 점에서는 영보다 크다, 이 조건을 만족하는데요. 이 f를 실제로 그려보면 이 영을 포함하는 어떤 구간에서도 increasing, monotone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그걸 이제 실제로 미적분학처럼 이제 계산을 해서 볼 수도 있고 지오지브라를 이용해서 그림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주어진 x 더하기 이엑스 제곱 sin x분의 일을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데요. 이 원점 근처에서 전체적으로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걸 계속 이렇게 확대를 해볼게요. 계속 확대를 해보면 이 근처에 이렇게 물결처럼 진동을 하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는 이제 잘 보이진 않는데 이걸 계속 확대해도 또 이렇게 계속 진동을 해요. 그래서 이 원점 근방에서 아무리 작은 인터벌을 어, 선택하더라도 완전히 증가는 아니고 계속 이렇게 물결이 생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러면 앞선 질문에 대한 답을 다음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에프 프라임 씨가 영보다 크게 되면 C 근방에서 increasing이라고 무조건 말은 못하지만 다음과 같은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양수 델타가 존재하는데요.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델타라는 뜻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여기가 C가 있고 여기에 함수값이 에프씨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떤 델타냐면 C 근방에 C 플러스 델타와 C 마이너스 델타 이렇게 neighborhood를 그렸을 때 이 왼쪽을 먼저 보겠습니다. C 마이너스 델타와 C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는 에프엑스가 에프씨보다 작다. 그래서 일단 이 구간에서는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면 이쪽 파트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꼭 증가라는 보장은 없어요. 다만 에프엑스가 에프씨를 넘어가지만 않으면 되니까 아까 반례처럼 어쨌든 이런 모양으로 여기에 항상 에프씨를 넘어갈 수 없다는 뜻이고요. 이번에는 x가 c의 오른쪽에 있다라고 하면 c와 c 플러스 델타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이 에프씨보다 더 크거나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모-, 봤던 모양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모양이 유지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되는 것도 성립하는데 이거는 이제 보장할 수 없고 최소한 이렇게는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증명해 보겠습니다. 가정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에프 프라임 씨가 영보다 크다 이겁니다. 이때 이 에프 프라임 씨의 정의를 한번 써보면 에프엑스 빼기 에프씨 나누기 x 빼기 c, 이 값의 극한이 에프 프라임 씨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값과 에프 프라임 씨와의 차이를 마음대로 줄일 수 있다. 여기에 이제 임의의 엡실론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제 필요에 의해서 이분의 일 에프 프라임 씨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가 엡실론 자리예요. 그런데 에프 프라임 씨가 영보다 크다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에프 프라임 씨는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이 엡실론 이분의 일 에프 프라임 씨에 대해서 어떤 양수 델타가 존재해서 x 빼기 c의 크기가 영과 델타 사이이면 이 값과 이 값의 차이가 이분의 일 에프 프라임 씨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델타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늘 했던 그 triangle inequality를 활용을 해보면요. 이 값은 즉 x 빼기 c분의 fx 빼기 에프씨라는 값은 요걸 이쪽으로 넘기게 되면 이분의 일 f prime c보다 크다라는 것을 얻을 수 있죠. 그런데 이 값이 영보다 크다. 이 사실을 이용을 해서 이 일 번, 이 번 두 조건을 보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양쪽 극한이고 x가 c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x가 c보다 크게 되면 물론 이제 c 더하기 델타는 넘어갈 수 없고요. 그래서 x가 c와 c 더하기 델타 사이이면 이 값이 양수가 되기 때문에 분자인 fx 빼기 에프씨도 양수가 돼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에프씨보다 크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고요. 밑에는 반대겠죠? x가 c보다 작으면 이 밑에가 음수니까 fx 빼기 에프씨가 음수가 돼서 에프엑스가 에프씨보다 작게 됩니다. 생각보다 증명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는데요. 엡실론 대신에 이분의 일 f prime c 이 값을 넣는다는 것을 기억하면 이해할 수 있는 증명이죠. 자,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인데요. f prime a와 limit x가 a로 갈 때 f prime x가 같은 값을 갖겠는가? 네, 이걸 이제 질문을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내용은 보통 많이 헷갈리는 내용이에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에프엑스가 x제곱일 때 f prime 일을 계산하시오. 그러면 아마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할 수 있는데요. f prime 일 같은 경우를 이렇게 정의에 의해서 fx 빼기 에프일 나누기 x 빼기 일 이렇게 해서 극한을 계산을 해보면요. x 더하기 일이 돼서 극한이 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도 계산할 거예요. f prime 일을 계산하라고 했으니 먼저 f prime x를 계산해서 이엑스가 되니까 여기에다가 이를 대입하니까 이이다 이렇게 풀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 학생들은 아마 솔루션 이로 풀었을 텐데 사실은 더 정확한 표현은 솔루션 일이 맞습니다. 솔루션 이는 어떤 걸 의미하느냐면 먼저 f prime x를 계산한 다음에 x가 일로 가는 극한을 계산한 겁니다. 그런데 한번 미분한 이 이엑스라는 함수가 연속함수가 돼서 이 두 값이 같은 것 뿐이에요. 운이 좋아서 답이 맞은 거죠. 그래서 이 경우는 사실은 이 함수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풀든 이렇게 풀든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만 일반적으로 f prime a와 f prime x가 x가 a로 갈 때 극한값은 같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함수인데요. x가 영이 아닐 때는 x제곱 sin x분의 일이고요. x가 영일 때는 영입니다. 이때 f prime 영을 계산하라고 하면 이렇게 먼저 미분을 한 다음에 영을 대입한다 이러면 안 돼요. f prime 영은 이렇게 극한값을 계산해야 된다는 거죠. fx 빼기 에프영 나누기 x를 계산을 해보면 x가 하나 없어지니까 x 곱하기 sin x분의 일인데 x가 영으로 가면 극한이 영이 됩니다. 하지만 f'을 먼저 미분을 한 다음에 극한을 취하려고 봤더니 이거는 괜찮은데 이 녀석 때문에 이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 값은 영으로서 존재하는데 이 오른쪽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두 값은 일반적으로 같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값과 이 값의 관계식은 계속 궁금한데요. 네, 이 내용은 이제 마지막 그 오 점 이 강의에서 설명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Mean Value Theorem의 첫 번째 응용에 대해서 마쳤고요. 이제 다음 강의가 Mean Value Theorem의 두 번째 응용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